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9월 27일 금요일 오후 2시 34분 지나가고 있죠. 한 주의 마무리인 금요일인 만큼 오늘도 역시나 수익률부터 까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요즘 아주 수익 파티예요. 9월 26일이죠. 날짜 잘 보시면요. 자, 레이어제로 35%, 니어 프로토콜 10%, 자, 그리고 세이는 50%까지 수익 났습니다. 이렇게 투명하게 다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요방 여러분들 들어오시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단 하루 만에 95% 또 한 번 역사적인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 제가 직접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요, 이러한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 실시간으로 타점 그리고 대응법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비용 요구는 당연히 절대 없습니다. 돈 안 받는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단 3일도 남지 않은 10월 불장에서 더욱 폭발적인 수익 꾸준하게 챙겨가시고 싶으신 분들 지금 당장 보여드렸던 정보방 고정 댓글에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기회가 왔을 때 잡는 사람만이 여러분들 돈 버는 거고 이 시장 살아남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거두절미하고 주말을 대비해서 오늘의 단기 종목은 뭐냐? 바로 자, 요놈 제타체인입니다. 앞서서 50% 이상 챙겨드렸던 세이코인을 넘어서 단기 폭등 굉장히 높으니까요. 여러분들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아시겠죠? 자, 우선 이렇게 가로줄 3개가 보이실 거예요. 수많은 매물대가 쌓이면서 주요 매물대로 요 해당 매물대들의 경우 아주 강력한 저항이나 지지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자, 8월 초에 이 1000원 저항대를 맞고 돌파에 실패했죠. 못 올라갔어요. 그러면서 아래쪽 매물대로 9월 초 요 550원 매물대까지 쭉 빠졌습니다. 하지만 요 부분, 요 550원 요 부분은요, 이전에 큰 하락이 나올 때도 강력하게 지지로 작용을 했어요. 이미 지지로 작용한 게 확인이 되고 다시 한번 9월 초에 요렇게 지지로 작용하면서 저점을 현재는 꾸준하게 올려주면서 이렇게 급작스러운 급등이 아니고 안정적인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상승하면서 이 1000원 구간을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폭등 전에 볼 수 있는 뭐죠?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형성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즉 상승 삼각 수렴이 형성된 거예요. 요 상승 삼각 수렴은요, 요 패턴 안에서 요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아주 높은 확률로 수렴 끝에서 상방으로 방향이 만들어지게 되어져 있어요. 현재 제타체인은 안정적인 상승과 더불어 수렴 끝부분까지 다다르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전에는 급등이 나와서 상승이 나왔지만 지금은 꾸준하게 이 1000원이란 주요 매물대이자 저항대를 돌파하려는 이 돌파 테스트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만큼 위쪽으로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게 어느 정도 정해진 거죠. 따라서 이전에 쌓여들었던 요 막대한 양의 매수 거래량들 요런 거 전부 소화하면서 1000원이라는 가격대의 돌파는 정말 시간 문제고, 매물대 위쪽으로 돌파가 나오게 되면 ascending triangle 패턴에 의해서 단기 폭등으로 다음 매물대이자 저항대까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72% 정도 되는 정말 어마어마한 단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입니다. 아시겠죠? 자, 실제로 제가 요렇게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어제 단 하루 만에 세 종목만으로 95% 수익 챙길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틀 전엔 얼마였죠? 86%. 정말 당일 하루 만에 계속적인 어마어마한 주식으로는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제가 뽑아 먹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과 대응법은요, 영상 초반에 보여드렸던 정보방에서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언제든지 100% 무료로 입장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인지해 주시고요. 아직 정보방 못 들어오신 분들 편하게 입장하셔서 여러분들 아무것도 안 하셔도 좋으니까 구경이라도 하시고 여러분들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세월 동안 발생된 손실들 전부 멘징할 수 있는 기회가 코앞으로 다가왔으니까요. 꼭 여러분들 입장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 제타체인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